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스타워즈 칠오일오이 임페리얼 어썰트 호버탱크입니다. 자, 먼저 박스 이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 총 브릭수는 삼백팔십오 개, 미니피규어 세 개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안 좋고 인기가 너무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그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이만 구천백칠십 원, 네, 십 원 단위까지 밝혀드리도록 할게요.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할인받은 제품입니다. 어, 박스 뒷면 보시면 기체의 다른 모습, 다른 연출샷이 나와 있고, 어, 여러가지 기믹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뭐 기믹도 별로 그렇게 재밌는 건 없는 것 같고, 어, 기체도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조립하고 돌아와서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니피규어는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맨 왼쪽이 가장 퀄리티가 좋았던 치루트 임웨. 네, 이름이 좀 어렵죠? 좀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영화 정보를 보니까 치루트 임웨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두 명이 호버탱크의 파일럿입니다. 이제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견자단이 연기했던 치루트 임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무기 하나 멋지게 이렇게 긴 창 같은 거, 창이라고 해야 되나요? 봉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있고요. 어, 요걸 좀 살짝 빼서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음, 옷 쪽도 프린팅 잘 들어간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치마를 하나 두르고 있는데 이 치마가 오히려 이 다리가 벌어지는 이 각도를 좀 막아요. 그래서 자세를 여러 가지로 잡아주기가 조금 힘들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 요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눈 쪽 보시면 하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시각장애인을 연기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등 쪽 보시면 이렇게 어, 또 다른 무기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석궁 같은 거죠. 네, 이렇게 멋지게 총에다가 뭔가 브릭을 더해서 석궁 같은 걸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짠! 투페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투페이스 얼굴 차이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한 무뚝뚝한 얼굴과 살짝 웃고 있는 얼굴, 요 정도의 차이네요. 어, 요, 요 미니피규어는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치마 부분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주 표현을 잘한, 어, 그런 미니피규어 같았습니다. 자, 두 번째와 세 번째 미니피규어는 똑같죠? 네, 똑같기 때문에 이 차, 총이 다르다는 거, 한, 하나는 장총, 하나는 이렇게 짧은 총을 갖고 있다는 거, 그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같이 보여드렸고요. 이거 하나 이렇게 빼놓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프린팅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이게 파일럿, 그냥 호버탱크의 파일럿인데 프린팅 부분이 아주 견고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견고한 게 아니죠. <laughs> 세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헬멧 부분도 굉장히 디자인이 멋있고요. 이렇게 형태가 약간 일반 스톰트루퍼랑 조금 다른 느낌이 있죠? 네, 약간 형태가 다른, 어, 그런 헬멧을 쓰고 있고, 얼굴 벗겨보시면 one face만 하고 있지만 늘 요, 요런 캐릭터들은 이렇게 찡그린 얼굴 하고 있는 요 페이스 들어가 있는 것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프린팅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미니피규어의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 미니피규어 퀄리티는 좋은 편인데, 아, 요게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지 호버 탱크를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이제 호버탱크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된 호버탱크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외형은 굉장히 투박해요. 네, 한 뼘 정도의 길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어, 굉장히 투박하고, 아, 요거 색상이 너무 우중충하게 나왔어요. 우중충해. 어, 그래서 더 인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기믹 살펴보시면 이렇게 위쪽 이렇게 뚜껑 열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앞쪽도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이게 어, 파일럿들이 이쪽으로 타거나 뭐 이쪽으로 타거나 하겠죠. 이렇게 열리는 기믹이 있고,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무기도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요건 뭐 별거 아니죠. 근데 그나마 재밌었던 기믹이 이제 이 옆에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돌려주시면 발사! 네, 요거, 요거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발사! 네, 이렇게 발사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요거 빼놓고 다시 살펴볼게요. 자, 일단 그리고 밑에 부분 보시면, 여기 밑에 부분 보시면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이렇게 바퀴가 네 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는, 네, 뭐 별 의미, 의미는 없죠. 네, 그런 기믹이 있고, 음, 그리고 요거 박스 안에 박스 문을 열어줄 수 있는데 이렇게 열어서 뭐 무기 꺼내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기믹 이렇게 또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 자, 이 디자인 보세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대충 디자인하나? 어? 이거 담당자 나와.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할 수가 있죠? 네. 영화에서도 뭐 이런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겠지만, 그래도 너무 이렇게 무성의한 그런 느낌이었고, 어, 브릭수가 적기 때문에 조립하는 손맛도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네. 빨리빨리 되게 조립되는 거, 금방 조립되는 건 어떻게 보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안 좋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은 좀 있었는데 스티커도 없고 그 부분은 좀 좋았어요. 유일하게 장, 장점이라면 스티커 없는 거. 그런데 이거 기, 이 기체 자체의 이 멋은, 아, 이거 너무 없는 거 아닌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아, 열기도 귀찮네요. 네, 다시 닫어. 네, 어, 화가 납니다. 네, 그래도 제가 그냥 반가격 이하로 샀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참고 있는데, 요거 레고 본사로 찾아갈 뻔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디자인 굉장히 구리구리하게 나왔다는 거, 요거 <laughs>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니피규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세 개의 미니피규어 퀄리티 모두 다 마음에 들었고, 그런 반면에 이 호버 탱크의 퀄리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요 정도 크기의 기믹은 그래도 꽤 다양하게 들어있는 편인 것 같은데 그 기믹이 굉장히 인상적이거나 그런 기믹도 없고 그냥 평범한 어느 제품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식의 기믹들만 들어있었습니다. 음, 스티커 없는 부분은 좀 마음에 드는데 그래도 요거 색깔도 너무 우중충하고 디자인도 너무 대충 나온 느낌이 드는 그런 기체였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만 구천 원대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가성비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뭐 물론 정가로 생각하면 이거 완전 뭐 갖다 버려야겠지만 <laughs> 어, 하지만 이렇게 많은 할인 받아서 구매하시면 뭐 어차피 이렇게 조립 한번 해본 다음에 브릭들만 따로 나중에 분해해서 그 벌크로 사용해도 되잖아요. 뭐 창작이나 이런 거 할 때 벌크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뭐 저렴하게 구매했으니까 친구한테 너도 조립해봐 하고 선물할 수도 있고, 뭐 요 정도에. 근데 전, 저렴하게 샀을 때 나쁘지 않다는 건 그만큼 그냥 원래 가격으로 사면 안 좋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었네요. 뭐 스타워즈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난 전종 다 모을 거야 하시는 분 아니면 웬만하면 사지 마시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은 좀 아쉬운 제품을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레고 스타워즈 칠오일오이 임페리얼 어썰트 호버탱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는 좀 더 멋진 제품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